제국의 아이들! 파이팅! 안녕하세요, 제국의 아이들입니다. 네, 저희 제국의 아이들이 선플달기 운동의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아, 정말 악플은 나쁜 거예요. 네. 악플이나 인터넷 루머는 주변 사람들까지 정말 위험하게 만들고요. 또 저희가 연예인이다 보니까 연예인에게 정말 큰 타격실을 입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인터넷은 편리하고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지만 이제 품격과 안전을 생각해야 될 때가 됐어요.
네, 이제 그리고 학교에서도 인터넷 윤리를 정규 과목으로 가르쳐야 하지 않을까요?
네, 선플!
무심코 쓴 악플, 상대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아름다운 글과 아름다운 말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서로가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에게 선한 글들을 쓸 수 있도록 권한다면 머지않아 정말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한국인에게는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때 보여준 금모으기와 같은 서로 돕는 배려의 문화, 또 월드컵 때 온 국민이 하나 된 격려의 문화와 같이 한국인 특유의 배려와 격려의 디엔에이가 우리 몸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선플달기 운동은 온라인상의 에티켓 운동으로 바로 이러한 배려와 격려의 디엔에이를 복원시키는 운동입니다. 햇살 가득한 사이버 세상, 아름다운 인터넷 세상을 만들어가는 선플운동에 우리 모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